만우절 장난, 남사친한테 고백하기. 여러분, 남사친은 자고로 이런 것들이 찐 남사친이라는 겁니다. 보시죠. 건중아,
어, 여보세요?
잠깐 통화 가능해?
어, 말해, 말해.
나 진짜 용기 내서 말하는 거니까 들어줘.
왜, 왜, 왜?
한숨에 한 번에 말할게.
왜, 왜?
내가 코로나 격리하면서 진짜 죽다 살아났거든?
어, 왜?
근데 이 말을 꼭 해야겠어서.
어, 말해, 말해.
나 너 좋아해.
어? 아,
아니, 사랑해.
그래, 그래. 나도 사랑한다. 4월 1일 만우절에 고생이 많네.
끊어.
어?
아, 눈치 왜 이렇게 빨라. 두 번째 친구.
여보세요?
시민아,
네?
나 효진이야. 잠깐 통화 가능해? 나 이거 핸드폰 잠깐 나가가지고.
어어어, 효진아.
야, 잠깐 통화 가능해?
어, 말해.
야, 나 코로나 격리하면서 진짜 죽다 살아났거든?
어.
근데 내가 이 말을 꼭 해야겠어서. 나 너 좋아해. 뭐라고? 나 너 좋아해. 우리 사귈래? 꺼져. 아! 이거 가능한 거야? 아, 진짜 마지막. 제발.
여보세요?
아, 민호야, 나 효진인데.
여보세요?
민호야!
잘못 걸었어요.
아, 죄송합니다.
네.
<laughs> 뭐야. 얘 번호 바꿨어? 이런 게 찐 남사친이라는 거다.